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선대를 지나 우제봉에 올라가서 바다의 금강, 천하절경 해금강을 담은 영상과 함께 우제봉 가는 길에 우연히 발견한 차박노지의 깨끗한 화장실과 주변 편의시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 뚱땡이와 함께 거제도 차박지를 탐방 중인 부부가 거제도 남쪽 해금강을 찾아갑니다. 자기야, 저기가 신선대 전망대야. 부부는 잠시 주차를 하고 신선대를 찾아봅니다. 와, 푸른 바다를 수놓은 섬들이 그림입니다. 자기야, 저기 저 바위인가 봐. 신선대는 거제시 남부면 갈곶리에 있는 바위인데요. 옛날 옛날에 신선들이 이곳에 내려와서 풍류를 즐겼다고 합니다. 뚱땡이가 해금강 주차장에 들어섭니다. 부부는 옛 추억을 떠올리며 주차장 주변을 둘러봅니다. 몇 번 이곳에 왔었는데 산행을 하지 못하는 저 때문에 바닷가에서 해금강 일출 구경하고 먹고 자고만 갔었어요. 오늘은 아자아자 도전! 해금강 뷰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우제봉을 오릅니다. 우제봉 가는 길, 제 눈앞에 나타난 노지. 자기야, 저기 봐. 캠핑하고 계시네. 부부는 얼른 노지를 둘러봅니다. 오예, 이런 곳이 있었다니. 바로 아래 주차장에 크고 깨끗한 화장실이 있고 주변에 커피숍이랑 맛집 천국이니 정말 꿀같은 차박노지입니다. 우제봉 등산로에 들어섰는데 발 아래 그때 그 바닷가 마을이 보이더니 울창한 정글숲으로 이어지네요. 힘들지 않은 길이라 아이부터 노인까지 부담 없이 오른다는 등산로는 해발 백칠 미터 우제봉 정상까지 천천히 걸어도 삼십 분이면 도착한다고 해요. 우제봉 전망대에 오르면 해금강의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남편을 앞서서 잘 다듬어진 길을 따라 숲으로 들어갑니다. 숲속 암자 발견, 서자암이라는데 내려올 때 둘러보기로 합니다.
여기 완전 정글이다.
어.
완전 정글이야.
여기 진짜 호빗 영화에 나오는 그런 마법의 숲속 같아.
음. 어. 어. 그래.
와.
으시시하고 신비하고. <laughs> 어.
으시시해? 야, 지금 대낮이야.
그래도 으시시.
해가 안 들으니까.
어.
아,
여기 보면 막 빽빽하잖아, 산속에 지금 나무가.
어, 아, 그렇지.
울창한 숲이 어두컴컴하네요. 마법의 숲인가? 조금 으스스합니다.
가자! 어이, 잘 간다.
가자.
음.
오, 좋아. 길은 좋아.
좋아?
어.
한참 걸었어요. 드디어 햇빛이 들어오고 와, 저 아래 해금강이 울창한 숲 틈새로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
저기가 해금강, 그 바위, 배 지나가는 바위.
바위가. 어. 어.
Oh my God, 이건 뭐야? 엄청 가파른 계단이 시작되네요. 그런데 계단을 오르다 내려다본 view가 장관입니다.
아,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
응, 가자.
아, 올라가. 이게 우리가 일 킬로미터짜리로 온 거야.
그렇지.
여기 팔백 미터짜리가 있고, 우제봉 이백 미터 앞에.
Oh yeah, 이정표가 있는 능선에 도착했어요.
여기라는 얘기지?
이백 미터 앞이니까, 어, 그래, 그래. 쭉 가면 돼.
이렇게.
어,
우제봉 정상까지 가는 길, 가파른 절벽 위로 오금저리는 잔도길이 이어집니다.
어.
이거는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된다. 아, 멋지구리.
살짝, 살짝 오금이 저려. <laughs> 살짝.
뭐, 이 정도 갖고.
아니, 저기를 보니까, 전망대를 보니까.
아, 내가 뒤에 있을게.
어, 같이 떨어지려고?
걱정 마. 내가 뒤에 있을 테니 걱정 마.
저기서 보면 잘 보이네.
아, 자, 일단 올라가자.
와, 멋있다, 역시.
어,
역시 멋있다.
엥? 뭐야? 정상은 군 작전지역으로 잠겨 있어요.
군 작전 지역이래.
아.
어. 야, 정말로 멋있다.
저는 아쉬움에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어느새 건너편 전망대에 오른 남편이 저를 부르네요. 칫! 이렇게 위험한 곳에 저 혼자 두고 갔어요.
일어나. 여기가 정상이야.
와, 정상에?
음.
야, 멋지다.
어.
대박! 새롭게 단장해 놓은 우제봉 전망대에서 바라본 해금강. 지금 발 아래 펼쳐진 천하절경 해금강 뷰는 평생 지워지지 않을 것 같아요. 표현할 수 없는 환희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내려오는 길 부부는 잠시 서자암에 들려봅니다. 여기까지 거제도 신선대 해금강 우제봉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